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에 덮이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영상을 통해서 또 수도원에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에게도 동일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은 궁극적인 승리를 위하여입니다. 궁극적인 승리를 위하여. 여러분, 어, 혁명은 이루는 것보다 지키는 것이 더 어렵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초심을 잃고 변질되기 쉽다라는 얘기죠. 어제 보셨던 사사기 칠 장에서 이스라엘은 믿겨지지 않는 전쟁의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기드온과 백성들은 하나님의 기적 같은 구원의 은혜를 경험했던 것이죠. 그런데 한 장 넘어가자마자 이들은 그 구원의 은혜를 망각해버리고 배신과 분열, 그 길로 들어가 버립니다. 칼로는 이겼는지 모르지만 신앙과 정신은 참담히 패배하고 맙니다. 이스라엘의 넘어짐과 실패 속에 하나님은 그 시대를 일으켜낼 사사들을 세우시고 깨닫게 하시지만 또다시 또다시 이들은 제자리로 돌아가고 이것을 반복합니다. 근데 과연 이것이 사사시대만의 모습일까요? 성경은 이런 참상을 사사기에 이렇게 담아 표현했지만 사실 이것은 사사기만의 문제가 아니라 첫사람 아담 타락한 이후로 지금까지 모든 나라, 제국, 모든 민족, 각 인생 속에서 반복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자, 오늘 이 본문 속에서 기드온을 비롯한 이스라엘의 실패를 통해서 배워야 할 내용이 무엇일까요? 오늘 어찌 보면은 성경 본문은 우리에게 그것을 파헤치고 있습니다. 여실히 기드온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를 파헤치면서 우리로 하여금 반면교사를 삼고, 삼게 하시는데, 과연 오늘 이 본문 속에서 우리가 어떤 영적인 교훈을 얻게 될 것인지 함께 살펴보면서 또 기도의 제목으로 삼기를 원합니다. 첫째는 세속화를 막으라, 세속화를 막으라 라는 겁니다. 세속화를 막으십시오. 어, 처음 등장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들이 기드온을 향해 큰 목소리로 불만을 터뜨리는데 왜 그런가 봤더니 일 절에 이렇게 기록하죠. 기드온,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이 어찌 됨이냐. 여러분, 바로 앞서 칠 장 사십, 아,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서 에브라임은 전쟁 끝에 참전하여서 기드온의 요청에 응답하면서 미디안의 두 방백 오렙과 스웩을 사로잡았습니다. 근데 그들의 불만은 왜 우리를 더 일찍 전장에 부르지 않았느냐 이야기입니다. 하면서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격렬한 말다툼을 했던 것 같아요.
에브라임이 이와 같은 반응을 보이는 이유는요, 두 가지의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승리의 공로에 관한 과시욕과 질투가 있었습니다. 이 에브라임에게 과시욕과 질투. 여러분 아시듯이 에브라임은 열두 지파 중에서 가장 큰, 가장 큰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사람들입니다. 인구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땅도 그렇습니다. 다른 이 지파들에 비해서 거의 두 배에 가까울 정도로 그렇게 복과 은혜를 이들이 허락받았습니다. 근데 그것을 은혜로 알고 감사와 겸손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아쉽게도 이들이 과시로 나가고 질투와 경쟁으로 그것을 이끌어갑니다. 또 하나 이 에브라임의 문제는 전리품을 더 얻고자 하는 탐욕 때문입니다. 탐욕. 명분의, 명분 앞에서는 명분 때문에 싸웠다면 여기 뒤에서 두 번째 문제는 실리 때문에 싸웁니다. 아무래도 십삼만 오천이라고 하는 대군, 미디안 대군 아닙니까? 이들에게서 승리를 거두니 그만큼 많은 전리품을 취득했을 거란 말이죠. 그 가운데 이 에브라임 지파 자손들이 탐욕을 부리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왜 더 일찍 부르지 않았냐? 이것이 무서운 교만에서 나오는 에브라임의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뛰어서 오 절을 보십시오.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기드온과 삼백 명의 군대가 남겨진 잔당들이 있어요. 누군가 봤더니 세바와 살문나를 주축으로 하는 잔당들, 그들을 추격하고 있는데 앞에서 미디안 대군과 싸우느라 얼마나 피곤하고 지치고 굶주립니까? 그런 상태로 숙곳을 지납니다. 이곳은 요단강 동편에 있는 이스라엘 땅을 가리킵니다. 그 숙곳 사람들은 동편에 거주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그래서 기드온과 숙곳, 기드온이 그것을 지나면서 먹을 것을 요청합니다. 좀 먹을 것을 달라. 근데 봤더니 이 숙곳 사람들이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육 절에 이런 이유를 댑니다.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이게 무슨 얘기냐면 미디안 왕들의 목숨이 지금 내 손에 확보되었냐? 그렇지도 않았으면서 왜 우리에게 떡을 요구하느냐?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숙곳은 지리적으로 미디안 군대가 상시로 이동하는 길목입니다. 미디안 군대가 해마다 추수 때 동쪽에서부터 쳐들어오는데 늘 어디를 거쳐서 들어오냐면은 이 숙곳을 통과해 옵니다. 팔 절에도 보시면은 브누엘 사람들 등장하죠. 기드온의 요청에 동일하게 거절합니다. 브누엘, 이 지역도 마찬가지로 미디안 군대가 이동하는 길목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숙곳이나 브누엘 사람들의 거절은 미디안에 대한 승리가 불확실한 상태에서 오는 의심과 패배주의, 여전히 갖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승리를 주셨는데 그것을 믿지를 못하는 겁니다. 여전히 불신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에 대한 불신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불신입니다. 자기만큼만은 살겠다라고 하는 의심, 이기심, 이스라엘이라는 연합 공동체의 협력을 완전히 깨뜨려버리고 무관심과 분열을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숙곳 사람들과 브누엘 사람들, 여전히 미디안 사람들에 대한 이 남겨져 있는 패배주의가 남겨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로 하여금 복되게 하신 것이 무슨 내용입니까? 모세가 앞서 신명기에서 내내 외쳤던 말씀이 뭐냐면, 첫째, 하나님과의 수직적 관계 회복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라. 하나님께 대한 신뢰, 그 언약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라. 이것을 주창했습니다. 계속 얘기를 했어요. 패배주의로부터 벗어나서 믿음의 눈을 가지고 보이지 않지만 그것을 실상으로 맞이하고 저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인내로서 당한 경주를 하라. 이것이 결국 믿음의 이제 원리입니다. 이것을 이제 모세가 계속 얘기했단 말이죠. 또 한 가지, 두 번째, 이웃과의 수평적 관계 회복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복되게 하신다라고 할 때는요, 그 복은 항상 흘러내리는 성격을 갖고 있어요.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이웃을 배려하고 이웃에게 그 사랑을 흘려보낼 때 거기까지가 성도가 누릴 복의 완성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레위기나 민수기나 신명기 내내 늘 이 말씀 속에서 이웃에 대한 어떻게 그 배려와 사랑을 펼쳐낼지 고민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들에게 어떻게 그 복을 흘려보낼 것인지 계속해서 외쳐왔다는 이야기죠. 애굽에서는 이런 문화가 불가능했습니다. 나 하나 살기에 급급한데, 그렇게 바쁜 사회인데 당연히 거기서는 탐욕이 주장이 되고 질투와 경쟁이 따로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착취와 과시와 이기심과 결국 교만의 후폭풍이 가득한 곳이 애굽의 지역이었습니다. 땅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애굽을 이젠 벗어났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벗어나서 가나안이라고 하는 현장을 하나님의 질서와 또 하나님의 가치관 아래로 들어와 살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 가운데에서 더 이상 애굽의 저 탐욕과 또 과시와 교만의 삶이 아니라 이 땅에서는 은혜로 살고 나눔으로 살고 또 흘려보내는 사랑으로 살라라고 말씀하시는데, 여전히 이 가나안에서도 애굽의 삶을 끌어와서 그 죄된 악취를 풍기면서 옛 생활의 자취를 살고 있지 않는가? 이것이 바로 지금 에브라임의 모습을 통해서 숙곳과 브누엘의 모습을 통해서 여실히 드러나고 있는 이 백성들의 세속화되어 가는 모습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오죽 답답하고 마음이 괴롭지 않으셨을까? 이 말씀을 지금 성경 기자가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패턴이 오늘 우리에게도 남아있지 않습니까? 여전히 반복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거울 삼아 보십시오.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겁니다. 어쩌면 오늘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는 또 진행되고 있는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이 말씀의 원리가 여러분과 또 저의 생활 속에 우리 가정이든 직장과 사업장이든 수많은 관계들 속에서 정말 깊은 돌아봄과 고민으로 남아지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망각과 착각을 주의하라는 겁니다. 망각과 착각을 주의하라. 자, 이번에는 기드온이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생포하는 또 처형하는 과정에서 드러나는 기드온의 속마음을 볼 겁니다. 앞에서 기드온에게 먹을 것을 줄 수 없다며 거절하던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 기드온이 그들에게 어떤 보복을 하냐면요. 본문 십오 절을 보십시오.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지금 세바와 살문나를 생포하여 온 겁니다. 돌아오는 길에 숙곳 사람들이 숙곳 지역에 도착을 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너희들이 전날에 나한테 이렇게 얘기했지? 봐라. 진짜 내가 세바 살문나 데리고 오지 않았냐? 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면서 보복을 하는데 진짜 이유가 있습니다. 십오 절 말씀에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나를 희롱하여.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사사로 세우신 목적이 뭡니까? 저 미디안을 진멸하고 그 손에서부터 이스라엘을 구원해내는 것이 목적이고 목표입니다. 근데 순간 기드온의 마음에 어떤 인간적인 감정이 치고 들어왔냐면 자기를 희롱하는 수치스러운 감정이 들어왔어요. 자기를 희롱하는 것. 그 결과가 뭐냐면 분노로입니다. 분노, 분노. 분노가 터져 나오게 되고 십육 절, 십칠 절 내용처럼 그 보복으로 숙곳 사람들을 찔레로 치고 징벌하고 분노의 망대를 헐고 그 성읍 사람들을 죽입니다. 우리 이스라엘 동족을 죽인단 말이에요. 자기를 희롱했다라고 하는 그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그들을 보복하는데 찔레로 쳐서 죽이고 망대를 쳐서 죽여서 허물어 내립니다. 지금 기드온은 하나님의 구원자로 사사로서 그 사명을 감당해 가야 되는데 자기 안에 인간적인 개인적인 이 분노가 치밀어 들어왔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와 비슷한 경우가 있습니다. 다윗. 다윗이 거의 일생 반년을, 이 반평생을 희롱이 아니라 자기 원수와도 같은 사울에게 쫓김을 당하면서 도망자로 살아왔어요. 얼마나 사울을 생각할 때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겠습니까? 근데 놀랍게도 사울에게 보복하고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몇 차례 이 다윗 앞에 주어졌습니다. 근데 그럴 때마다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그 기회를 넘겨버려요. 오죽했으면은 다윗의 부하들까지도 자기가 대신 복수하겠다라고까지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기회를 보복의 기회로 삼지 않고 누구에게 맡깁니까? 하나님께 맡깁니다. 즉 하나님께 주도권이 있음을, 하나님만이 왕이 되심을 놓치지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 여기 기드온은 그것을 망각해버려요. 자, 본문 십팔 절 말씀 보십시오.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기드온이 미디안 이 왕들을 신문하는 가운데 질문을 던져요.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이 어떤 사람들이냐? 그러자 이 세바와 살문나가 대답하기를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사실 성경은 미디안의 왕들의 입을 빌려서 지금 왕으로 행세하고자 하는 기드온을 고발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왕이 되셔서 그 모든 주도권을 가지고 전쟁을 하시는데 기드온은 어느 순간부터 자기가 마치 왕이 된 것처럼, 내가 왕인 것처럼 행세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정말 그럴까요? 여러분 본문 이십 절 보십시오. 자, 세바와 살문나를 처형하는데 그 일을 누구에게 맡기냐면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자기가 죽여도 될 일을 지금 아직도 어린 맏아들 여델에게 맡기고 있습니다. 왜 이 일을 시킬까요? 아들에게. 여러분, 드보라 사사, 사사 드보라 때 철병거 구백 대를 운영했던 군대 장관 시스라를 결정적으로 처형했던 사람이 누굽니까? 야엘이라고 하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적장을 죽이는 영광이 바락 당신에게 있지 않고 여인에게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적장을 처형하는 영의 영광이에요. 근데 그 영광을 지금 기드온이 누구에게 주고 있습니까? 그의 아들에게 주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모습을 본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런 제안을 합니다. 이십이 절입니다.
그때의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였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무슨 얘기입니까? 기드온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 왕이 되셔야 마땅합니다. 우리 왕이 되셔야. 이미 기드온의 머릿속에서 이 그림을 계산해 오고 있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겉으로는 그렇지 않은 척 시치미를 떼죠. 내가 왕이 아니다. 이십삼 절 한번 보십시오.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내가 왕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왕이시다. 정말 백 점짜리 대답을 했습니다. 백 점짜리 대답했어요. 근데 성경 기자는 그 말이 거짓말이라고 밝혀냅니다. 이십사 절 이하의 내용을 보시면 기드온이 백성들에게 김, 금귀고리, 패물들, 왕이 입는 자색 의복, 낙타 목에 둘렀던 사슬들 요청합니다. 하나같이 무엇과 연결되고 무엇을 상징하냐면요, 왕에게 관련된 것들입니다. 왕. 왕이 입는 자색 의복, 금귀고리, 왕처럼 대우받고 싶다는 이야기죠. 게다가 결정적으로 삼십 절과 삼십일 절을 보십시오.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칠십 명이었고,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여러분, 칠십 명의 아들을 낳으려면 몇 명의 아내가 필요할까요? 아마도 솔로몬 외에 이런 사람은 찾기 어려웠을 겁니다. 또한 굳이 첩이 낳은 아들까지 여기 기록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아들의 이름을 여기다 기록합니다. 아비멜렉. 무슨 뜻입니까? 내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뜻이에요. 내 아버지는 왕이다. 결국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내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거짓말이었다는 이야기입니다. 거짓말. 순전히 거짓말이었어요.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누구에게 주도권이 있는가 놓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만이 왕이 되심을 망각해 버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셨더니 자기가 얻어낸 승리인 줄 알고 착각했어요. 영광을 주셨더니 자기가 정말 왕이 된 줄 알고 착각했습니다. 바로 거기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흑암 속 한 줄기 빛과 같이 일관되게 사사시대를 뚫어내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 말씀입니다. 그때 왕이 없으므로. 왕이 없었을까요? 왕이 있었죠. 누가 왕이시죠? 하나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은 늘 언제나 왕이셨지만 이 시대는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왕으로 대우한 적이 없었더라, 그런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왕 대접하지 않았던 시대. 여러분, 우리는 주님을 내 삶의 주인이요 내 인생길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오늘 나로 왕 되게 해주십시오. 내가 주권 펴도록 날 도와주십시오. 이런 기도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라옵기는 진정 주님만이 나의 왕이십니다. 정말 심령 깊은 곳에서부터 끌어올려지는 여러분들의 진실한 고백이 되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세 번째는 자기 기만에 속지 말라. 자기 기만에 속지 말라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놓치지 말아야 될 또 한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이십육 절을 보시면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 무게가 천칠백 세겔입니다. 천칠백 세겔. 이것을 이제 키로로 환산을 해보니까 십구 점 구팔, 거의 이십 킬로그램에 가까운 이제 무게입니다. 많죠? 이 많은 금을 왜 모았을까요? 에봇을 만듭니다. 에봇. 자, 여러분 이십칠 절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이스라엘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아멘. 여러분, 에봇이 뭡니까? 에봇은 제사장들, 대제사장이 하나님 앞에 옷을, 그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의 뜻을 물을 때 우림과 둠밈을 넣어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그 옷이 바로 에봇입니다. 에봇. 근데 그 금으로 만든 에봇을, 에봇이 기드온이 왜 만들었을까요? 놀랍게도 그 에봇을 당시 성소가 있었던 실로에 두지 않고 자기 집에다 둡니다. 오브라라는 집에다 둡니다. 그 지역에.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자연스럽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드온의 집을 찾았겠죠. 그리고 그 에봇 앞에 무릎을 조아리면서 명예를 구하고 물질을 구하고 행복을 구했을 겁니다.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집안에 우상단지 모셔놓고 집안을 무당집으로 만들어 버렸더라. 그런 이야기입니다. 한때 하나님의 손에 붙들려 백성을 압제와 억압의 참상에서 구원해냈던 기드온. 그러나 백성을 우상적 퇴행으로 이끈 기드온. 어떤 평가가 더 정확하고 공정할까요?
성경은 우리의 시선을 결코 사람에게 맞추지 않습니다. 사사든 선지자든 왕이든 그 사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 그 사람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들의 공과, 즉 공로와 과실을 넘어 마침내 오실 궁극적인 진정한 구원자, 다시 오실 그리스도께 모든 시선을 맞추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눈에 보여지는 또 성경에서 수많이 등장하는 사람들, 이런 인물들이 아니라 그런 실수와 실패를 넘어서 결국 궁극적으로 우리에게 진정한 구원자는 언제 오시는가? 그분은 누구신가? 바로 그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께로 집중되게 되시고 다시 오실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오늘도 예수님 안에서 성령님과 함께 궁극적인 승리를 얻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